다음 중 x는 마이너스 이를 해로 갖는 이차 방정식은? X는 마이너스 이를 해로 갖는 이차 방정식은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등식이 만족되는 이 차 x에 대한 이 차식입니다. 일 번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좌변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, 영이라는 식이 등식이 되므로 일 번은 답이 아닙니다. 이 번에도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사 플러스 팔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등식이 되므로 성립하지 않아서 이 번도 답이 아닙니다. 삼 번에 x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팔 플러스 팔은 영이 되므로 역시 삼 번도 답이 아닙니다. 사 번에 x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좌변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되어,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삼이므로 사 번은 x는 마이너스 이를 해로 갖는 이차 방정식이 됩니다. 오 번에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좌변은 영이 되고 우변은 일이 되어서 오 번도 역시 답이 아니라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